안녕하세요. 이지쌤이에요. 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볼 것은 파워포인트로 썸네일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어, 유튜브 운영하시는 분들 중에서 뭐 브이로그라든지 좀 감성적인 느낌의 썸네일을 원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으신 것 같아서 제가 이번에 비파인더 느낌의 썸네일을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가 직접 만들어 보니까 너무 느낌있고 세련된 썸네일이라서 제가 여러분들께도 꼭 추천해 드리고 싶고 알려 드리고 싶더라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뷰파인더 느낌의 유튜브 썸네일 만드는 거 알려 드리도록 할게요. 아, 일단 여러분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썸네일을 만들기 전에 내가 썸네일로 쓰고자 하는 이미지를 가지고 와야 하겠죠? 일단 이미지를 가지고 올게요. 삽입 그림을 통해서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일단 제 브이로그 영상에 있는 한 장면을 캡처한 건데요. 전혀 보정이 되어 있지 않은 이런 생 이미지를 가지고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뷰파인더니까 양 끝에 어 선이 있어야 되겠네요. 자, 삽입 도형에 들어가서 사각형 도형을 일단 이렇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각형 도형을 이미지의 중간에 딱 위치를 시켜볼게요. 이렇게 위치시키고 마우스 오른쪽 도형 서식 들어가서 채우기 없음. 색을 흰색으로 채워줄게요. 그리고 너비를 EPT 정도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더니 양 끝에 이렇게 선 모양이 생겼죠? 자, 이렇게 하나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안쪽에 뷰파인더 느낌을 만들어 줄 겁니다. 가장 먼저 그려야 할 것은 삽입 도형에 들어가면 여기에 있는 니 L 도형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이 L 도형을 하나 그려보도록 할게요. 쉬프트 키를 누른 채 그려주셔야지만 정사각형 양면이 똑같은 도형이 그려지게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위쪽과 그리고 왼쪽에 있는 노란 점을 이동시켜서 하나의 선으로 만들어 줍니다. 이 상태에서 마우스 오른쪽 도형 서식 채우기 없음 실선색을 흰색으로 채워주고요. 그리고 너비를 3pt 정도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그러니까 여기에 뷰파인더 느낌의 모양이 나온 것을 볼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뭘 하면 되냐면요. 위쪽과 그리고 오른쪽, 오른쪽 하단을 다 만들어줄 거예요. 이 자체를 그냥 복사를 하겠습니다. Ctrl-Shift 키를 누른 채 위쪽으로 복사를 시켜주시고요. 그리고 살짝 회전을 시켜줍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 그리고 또한 두 개를 다 선택해서 복사를 해줍니다. 그리고 회전을 시켜서 모양을 잡아주시는 거죠. 자, 이렇게 했더니 뷰파인더 느낌이 완성이 됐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간단하죠? 그 다음에 왼쪽 상단에 배터리 모양을 만들어 줄 건데요. 배터리 모양 만드는 것도 굉장히 쉽습니다. 삽입, 도형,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을 선택하셔서 일단, 일단 크게 하나 그려 줄게요. 크게. 크게 하나 그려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플러스 극을 하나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이 도형 자체를 컨트롤 키를 누른 채 그대로 그냥 복사해 주시고요. 크기 를 이렇게. 작게 만들어 줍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주고서 이제 여기 있는 두 개의 도형을 도형병합 해 주도록 할 거예요 그리기 도구서식 도형병합 병합을 누르면 이렇게 하나의 도형으로 만들어 줍니다 마우스 오른쪽 도형서식 채우기 없음 흰색으로 채워 주신 뒤에 크기 너비를 한 EPT로 바꾸고 크기를 작게 만들어 줄게요 그러면 배터리 모양이 완성된 것을 볼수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 안쪽에다가 도형을 집어넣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제가 조그맣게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배터리 모양을 만들었는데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오른쪽에 도형을 하나 삽입해 주도록 할게요. 원도형 삽입해 주시고요. 선 없음, 빨간색, 그리고 투명도를 한50% 한 정도? 네. 녹화 모양을 만들어 주는 거죠. 삽입, 텍스 상자 콕 찍어 주시고, R, E, C. 이렇게 입력하고, 글꼴은 나눔 스퀘어체, 색상은 붉은색에 투명도도 한 똑같이 50% 정도로 해주고 이렇게 마무리를 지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안쪽에 텍스트만 입력하면 되는데요. 짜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여기 안에 들어가는 글꼴은 나눔 스퀘어체라고 하는 글꼴이 쓰였는데요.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어떤 글꼴을 쓰셔도 상관없어요. 그런데 제가 한번 볼게요. 여기 있는 이 썸네일이랑 이 썸네일, 그리고 이것과 뭔가 조금 느낌이 다르지 않나요? 바로 이미지의 색상인데요. 원본 색상을 그대로 쓰게 되면 여기 안에 있는 글씨가 잘 보이지가 않아요. 그리고 조금 감성적인 느낌이 나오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뒤에 있는 이 이미지를 감성적인 느낌으로 편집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감성적인 느낌의 이미지를 만들 때는요, 포토스케이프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쓰고 있습니다. 이 포토스케이프라고 하는 프로그램은 이미지를 편집해주는 프로그램인데요. 포토샵 필요 없이 아주 손쉽게 감성적인 느낌을 만들 수 있는 프로그램이죠. 일단 여러 가지 기능은 다 접어두고 편집할 수 있는 방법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사진 편집에 들어가셔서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선택합니다. 자, 이렇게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이렇게 선택을 했고요. 여기에서 이제 색상을 입혀줄 건데 아주 간단하게 여기 아래쪽에 필름 느낌이라고 있어요. 이걸 누르면 내가 원하는 색상 어떤 색상이든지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이번 썸네일 만드는 것의 모티브는 아무래도 좀 감성적인 느낌이기 때문에 감성적인 느낌의 필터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어, 여기 있는 이 BL 필터 괜찮은 것 같고요. 강으로 해서 확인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미지 색상이 좀 감성적으로 바뀌게 되었는데요. 이 이미지 자체를 그대로 저장해 주신 다음에 파워포인트에 그대로 삽입하게 되면 원래의 원본 썸네일과 그 다음 썸네일은 확실하게 차이가 나는 것을 볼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본 건데요. 여러분들도 아주 손쉽고 그리고 빠르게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것을 이미지로 저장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있는 슬라이드를 선택해 주시고, 왼쪽 상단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파일 형식을 PNG 형식으로 저장을 해 주실 건데요. PNG 형식으로 썸네일, 그리고 저장을 누르게 되면, 썸네일로 저장된 이미지가 이렇게 만들어졌는데요. 이것을 그대로 유튜브 썸네일로 삽입만 하시면, 똑같이 만들어주실 수 있는 것이죠. 파워포인트로도 손쉽게 썸네일을 만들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이제 아셨나요? 이렇게 제가 미리 하나의 통 이미지로 만들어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쓰실 때는 이 이미지를 선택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그림 바꾸기를 활용해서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콕 선택해서 넣기만 하면 손쉽게 만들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이 텍스트는 여러분 마음대로 하시면 되는 거겠죠? 자, 이렇게 감성 넘치는 유튜브 썸네일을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들도 따라 하실 수 있으니까 꼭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지세상의 이지쌤이었고요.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